수고하세요. 아픈 거는 그 추운 데서 잤기 때문에 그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감기가 오고 설사가 왔어요. 그래서 그러나 우리가 그 목적했던 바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거는 차 부차적인 문제가 되니까 끝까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힘껏 걸어야 되겠어요.
안산 평화대행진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요. 일 차 목적지는 오전에 늦으면 한 시 정도까지 해서 반월공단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 땅의 생명과 평화를 위해서 오늘 힘껏 걷고 앞으로도 함께 아, 힘차게 투쟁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간에 뭐 말도 못한 투쟁들이 있었어요. 여기서 분신해서 어, 돌아가신 우리 또, 어, 노동열사도 있고요. 전국의 사회가 산재율도 일 위. 그리고 또, 또 외국인 노동자 있죠. 이주 노동자. 이주 노동자 또 전국에 제일 많은 데가 여기입니다. 예. 한국 사회에 아주 그 모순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여기서 운동을 하면서 항상 이제 뭐 이 지역을 좀 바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대강을 살려내라! 네, 계속해서 노래 들으면서 좀 신나는 나, 노래 나오면 같이 몸 좀 흔들면서 그렇게 신나게 즐겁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폭력에 저항하는 사람이 시그네틱스 노동자가 안산의 모든 노동자가
어, 저희 그 안산은 어, 그야말로 얘기하는 노동자 도시, 공단 도시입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가 한 팔십만이 되는데요. 시화공단, 반월공단에 한 이십만 노동자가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그 가장 이주 노동자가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한 오만 정도의 어, 이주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포함하면 한 이십오만의 노동자들이 공단에서 일하고 있는 곳이고요. 어, 평균 한 공장에 십칠 점 오 명밖에 일하지 않고 있는 영세화되어 있는 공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정규직도 많고 아주 영세 공장에서 힘들게 일하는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시그네틱스는 해고노동자 즉각 복직시켜라! 해고노동자 조합원들이 이 앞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 힘내시라고 다 같이 함성 오 초간 보내드리겠습니다. 함성 시작!
유엔씨가 원래 시그네틱스였는데 이름을 유엔씨로 바꾸면서 저희를 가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시그네틱스 노동조합에서 숨쉬는 공간이기 때문에 일하겠다고 하니까 삼십이 명 전원 정리에게, 정리해고를 했습니다. 지금은 분회장까지 해서 스물아홉 명이 열심히 가열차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생계비도 다 떨어지고 해서 재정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업장들이 이 정부와 노조를 계기한 이 컨설팅 회사에 의한 공모에 사측이 함께 공모해서 정리해고를 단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정리해고 사업장과 비정규직 사업장과 노조 탄압 사업장이 별개가 아님을 함께 투쟁하기 위해서 좀 길지만 이름이 그렇게 붙였습니다. 칠월 사일부터 시작해서 매주 수요일 공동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개 사업장이 모였습니다.
우리 노동 스타일, 노동자 스타일, 우리 투쟁 스타일, 투쟁 스타일.
지난 이천구 년 삼월 삼십일일부로 십오 명의 정리해고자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그 이전부터 동서공업 사측의 민주노조에 대한 탄압은 이미 현재 진행형이었습니다. 일방적인 구조조정을 감행하게 됩니다. 불법까지 부당해고 판결을 받았습니다. 작년 칠월. 그리고 사측은 이에 굴복, 불복하여, 어, 대법원에 상고를 진행해서
에스제이, 에스제이엠 당원 이탈하는 함성 오 초간 시작! 자, 우리 에스제이, 에스제이엠 지회장 나오겠습니다. 박수, 박수 쳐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평화대행진 운동장에 칠십 분이 올라갑니다. 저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과정을 담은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폐쇄 철회 이후 한 달 만에 우리 이제 일산공장 흩어져 있던 조합원 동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단결 우리 결의대회를 어려운 상황에서도 여기 계신 조합원 동지들은 승리에 대한 이런 확신을 가지고 결국 오늘 이 자리로 또 우리가 평생을 몸담았던 이 현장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제주도 강정 어, 해군 기지가 건설되는 곧 일 년 반 살고 있는 동안에 에스제이 용역 깡패들 그 탄압 소식을 들었었습니다. 예, 뭐, 곳곳에서 참 눈물겹습니다. 어떻게 정부라는 것이 사람을 그렇게 사람 되지 못하고 그걸 또 아주 집단적으로 무차별하게 이렇게 하는 이러면 이거, 이거 정말 뒤집어 엎어야 된다 하는 생각이 여기까지 꽉 찹니다. 뒤집어 엎어야 합니다.
사대강이 됐든 제주 강정 마을의 공동체가 파괴되는 거든 정리해고의 문제든 용산 참사의 문제든 강제 철거의 문제든 비정규직의 문제든 단 한 가지였다고 생각합니다. 오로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더 많이 내기 위해서 이 사회의 공동체를 파괴하고 자연을 파괴하고.
이천십이 생명평화대행진!
비정규직, 정리해고, 노동탄압 없는 세상을 향한 위풍당당 안산문화인들을 동지 여러분의 힘찬 함성과
희망은 여러분들입니다. 희망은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 불법이 판치고 불의가 판치는 세상을 바꾸는 동력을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우리 자신이, 여러분 자신이 이 세상을 만들고 바꿔나가는 주체, 그
제가 오늘 어, 수원 남부경찰서 홈페이지 자유게시판에 어제 어, 수원 삼성전자 갔던 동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계속 업로드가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원 남부경찰서 민원과에 전화를 해서 경찰들이 막 채증하겠다는 말 이런 말 들어있는 동영상 올리겠다고 했더니 그 사람이 화들짝 화를 내면서 저한테 경찰이 그 동영상에 들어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경찰이 그 동영상에 들어있다고 얘기했더니 경찰이 그 동영상에 얼굴이 나와 있으면 그 동영상을 올려서 퍼뜨리게 되면 저한테 초상권 침해로 어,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저에게 협박을 했습니다.
경찰 수사권이 어디가
저희 조카 신발 십팔 센티미터예요. 이런 십장생 계란 후라이.
야, 니는 뭐야? 어디 가서 한 잔 먹고서 어디 어디 들어와가지고 이런 신발.
오케이. 오케이. 이 양반 어디서 내 팬클럽 회장한테.